이건 가려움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보통 즉각적인 효능을 보이는 식품들이 거의 없지만 이건 단 8주 만에 증상이 개선되는 실험 결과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가려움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것부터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노년에 특히 많이 생기는 가려움증 해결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려움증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질병과 노화로 오는 가려움증이 있고요. 두 번째는 면역 과민 반응으로 오는 가려움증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질병으로 오는 가려움증은 의료기관을 통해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겠지만, 면역 과민 반응으로 오는 가려움증은 사실 병원을 가도 뚜렷한 호전을 보이지 않습니다. 가려움증이 심해 병원을 갔는데 특별한 질환이 없다는 것이죠. 면역 과민 반응이라 하면 생소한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면역 과민 반응이란 알레르기의 다른 말로 인체의 알레르기성 질환의 원인이 되는 물질이 들어왔을 때 평범한 사람이라면 반응을 보이지 않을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체질이나 경향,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요, 수년간의 연구 끝에 면역 과민 반응으로 오는 가려움증을 억제하는 특별한 물질이 발견됐습니다. 실제로 이 식품은 단 8주 만에 이처럼 다양한 알레르기성 반응을 유의하게 감소시켰고요. 느릅나무와 땅콩 등 특정 알레르기에 대한 피부의 면역 과민 반응을 개선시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래 추출물입니다. 오늘은 다래 추출물이 무엇이고 이것이 어떻게 면역 과민 반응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다래는요, 한국의 토종과일 중 하나로 덩굴나무의 일종인 다래나무의 열매입니다. 크기가 2, 3cm로 작아서 언뜻 보면 덜 익은 대추 모양과 비슷한데요. 최근에서야 다양한 건강 효과가 알려지면서 면역 과민 반응을 억제하는 신소재로 불리고 있습니다. 최근 식약처에서도 면역 과민 반응 개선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이것을 인정했는데요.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는 다래는 성질이 약간 차며 맛이 달고 시며 독이 없으며 항암, 해열, 이뇨작용, 소화촉진, 소화불량, 관절염, 갈증을 멈추는 데 효과적이라고 기록될 만큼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면 다래가 어떻게 면역 과민 반응으로 오는 가려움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걸까요? 인체에 생기는 다양한 알레르기 질환의 원인은 면역세포들의 불균형에 의해 발생하게 됩니다. TH1 세포는 바이러스 등 감염체가 몸으로 들어왔을 때 제거해주는 세포이고요. TH2 세포는 바이러스 등 감염체가 몸으로 들어왔다는 사실을 알아차리는 세포입니다. 특히 TH2 세포는 종종 위험한 항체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지 않았어도 위험하다고 착각하고 반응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이게 면역 과민 반응, 즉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몸속 TH1 세포와 TH2 세포의 불균형은 알레르기의 근본적인 원인인데요. 이처럼 TH2 세포가 과다해지면 알레르기 매개 물질이 증가하면서 면역 과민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이때 다래 추출물이 면역 과민 반응을 근본적으로 개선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동물 실험 결과 다래 추출물이 면역세포로 과다해진 TH2 세포 활성화를 감소시켜 TH1 세포와 TH2 세포 간의 균형을 맞춰줘서 아토피 피부염을 개선하는 걸 확인했는데요. 또 다른 동물 실험에서도 식품 알레르기, 천식 등 다양한 알레르기 모델에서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단 8주 만에 이처럼 다양한 알레르기성 반응을 유의하게 감소시켰고요. 느릅나무와 땅콩 등 특정 알레르기에 대한 피부의 면역 과민 반응을 개선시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다래 추출물이 면역 과민 반응의 근본적인 개선을 보이는 이유는 체내에 들어와 TH1 세포의 반응을 증가시켜주고 TH2 세포의 반응을 억제시켜서 면역 균형을 조절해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다래에는 여러가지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 정말 풍부하고요. 유기산 성분들 역시 다양해서 강력한 항알레르기 효과, 항염증 효과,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 균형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최종적으로 알레르기 반응을 근본적으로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래는 어떻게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 물론 제철에 나오는 다래를 섭취하면 좋지만 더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추출물로 섭취하는 건데요. 다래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추출물로 섭취할 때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IgE 항체 생성 억제에 더욱 도움이 되고요. 임상에서도 나왔지만 추출물로 섭취했을 때 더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면 다래 추출물은 그냥 아무거나 먹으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특히나 최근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소재와 제품으로 수많은 알레르기 환자들을 두 번 울린 피해 사례까지 발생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다래 추출물을 선택하실 땐 항알레르기 활성을 지닌 성분들이 농축된 다래 추출물을 선택해야 하고요. 특허와 인증된 공정을 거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기준을 알아도 시중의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 비교하며 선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요, 면역 과민 반응 개선에 특화된 기술이 들어간 유명한 제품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특허받은 다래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고요. 전문가들이 검증된 재료만을 사용해 만든 제품입니다. 바로 온누리 아비토젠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워낙 유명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면역 과민 반응 개선에 특화된 기술이 들어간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제품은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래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12개국에서 특허를 보유한 다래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특정 물질에 대한 과민 반응이 있거나 면역 과민 반응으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드시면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온누리 아비토젠은 12개월 미만의 어린아이에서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인데요. 게다가 다른 제품과 다르게 12개국 특허 원료를 사용했고요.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래 추출물을 간편하게 하루에 한 포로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겁니다. 시중엔 다래 추출물을 이용한 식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런데 그 중에 기능성을 인정받지 않은 일반 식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온누리 아비토젠은 식약처 개별 인정형 원료인 다래 추출물과 GMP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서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먹고 있는데요. 우선 좋은 품질의 다래 추출물을 이처럼 간편하게 하나로 섭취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혹시 특유의 쓴맛이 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맛있는 사과 맛이 나면서 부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로 만들어지다 보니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가려움증에 좋은 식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전문가들은 가려움증이 있을 때 보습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섭취하는 음식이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 중에서도 히스타민을 높이는 단 음식, 정제 밀가루, 가공육, 믹스커피, 에너지 드링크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평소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요. 거기에 기능성을 인정받은 온누리 아비토젠도 함께 섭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